빌립보서 일 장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칠 절 앞부분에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아멘. 여기서 생활한다는 말은 시민답게 생활하라는 뜻입니다. 당시 빌립보에 로마 시민들이 많았고 그들은 시민권을 자랑하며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 시민이요 국민이라는 것을 자랑하고 자부심을 가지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중심이요 그리스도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요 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예수가 그리스도요 주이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왕되심과 다스리심, 우리 죄사함, 구원, 교회, 하나님의 나라 등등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때 바울이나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지금 우리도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교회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 국민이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구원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받은 것처럼 삶을 사는 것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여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서로 교제하는 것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교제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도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명을 위해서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 성도 각자와 교회의 시작이요 끝이며 우리의 호흡이요 삶이요 목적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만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오 절 말씀대로 빌립보 교회처럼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와 고린도 교회처럼 처음 들은 복음에서 벗어나고 변질되는 일들이 예나 지금이나 많은데요. 빌립보 교회는 그들과 달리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첫날부터 지금까지 변치 않고 계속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안으로는 서로 복음으로 교제하고 밖으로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계속 헌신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이유였습니다.
두 번째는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우선하는 것입니다. 나의 이익과 상관없이요. 세 번째는 바울처럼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높이면 주님이 우리를 높이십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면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이 시대의 바울과 빌립보 교회 그리고 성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를 소원합니다. 끝까지 변치 않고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을 기뻐하고 힘쓰며 살든지 죽든지 우리를 통해 주님이 존귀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드렸던 바울의 기도를 오늘 우리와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하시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하시며 환우들을 지키사 붙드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남은 한 달 끝까지 신실하게 하시고 감사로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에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